심리극 진행자는 무당이 아니잖아요? 안녕하세요. 이드치 연구소입니다. 모든 심리극 진행자는 무당이 아닙니다. 이 영상을 소개하는 저도 무당이 아니고 제가 아는 심리극 진행자 중에서도 무당 출신이 없습니다. 무당의 독특한 언행이 감지되는 심리극 진행자는 독특한 심리극 진행자일 뿐 대한민국 심리극 진행자를 대표하지 않습니다. 저는 심리극 진행자가 과장되고 격양된 모습으로 삼라만상을 터득한 듯 말하면서 반말하고 호통치고 지시하고 명령하고 평가하고 예언하면서 내담자를 함부로 대하는 모습은 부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심리극 밖에서도 이러한 모습을 보이는 심리극 전문가들을 목격한 적이 있습니다. 굿판과 비슷한 부분이 있다 해도 심리극은 굿판이 아닙니다. 무당과 비슷한 부분이 있다 해도 심리극 진행자는 무당이 아닙니다. 저는 굿을 전수받은 분이 굿판을 열어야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제대로 된 검증 없이 특정인의 심리극 진행 스타일과 특정 도구의 상징적인 유사성을 증폭시켜 일반화하는 것은 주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러한 일반화가 심리극에 대한 몰이해를 반영하지 않기를 기원합니다. 그리고 not knowing position을 생각합니다.